뒤에 짐이 터져나갑니다. 트렁크에도 완전 한가득이에요. 우리의 사이트 도착했습니다. 빠밤. 너무 늦게 와가지고 화장실에서 제일 먼 거에서 두 번째. 여기 탕참.
조심해. 손 조심.
그라운드 시트를 다 깔았고 이제 텐트를 칠 거예요. 아, 안 박혀 여기. 나 안 박혀 도와줘. 짠! 우리의 보금자리가 완성됐습니다. 따라다라라. 자, 텐트 세팅을 다 했으니 시원한 맥주 한 잔. 얼음에 맥주를 쪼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호 쪼르르르르르르르르.
아니. 어우, 잘 드시네요. 여기 경치 진짜 좋다.
조명을 깔아보겠습니다.
캠핑러들의 이템.
네? 로맨틱한 조명 완성!
고기와 함께 구워 먹을 양상추.
오늘 고기는 꽃갈비살이랑 살치살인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.
오빠, 아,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.
조심해. 칼이 안 드나?
우리는 간단하게 1인용 화로에 구워줄 거예요.
오, 예. 그냥 먹지 뭐.
냠냠.
맛있어?
짜잔! 오늘 마실 샴페인입니다. 오늘을 위해 안 먹고 남겨둔 친구 먹어볼까요? 아, 깜짝 놀랐어. 영롱한 핑크색. 따라라라.
핑크색이야? 거의 양배추 귀신인데? 양배추만 <laughs> 먹고 있어.
맛있어.
이 볶음밥이랑 같이 볶아 먹으면 별론가?
괜찮을 것 같아.
괜찮은 것 같아? 차돌박이 볶음밥.
맛있겠쥬?
맛있겠쥬?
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눌러 먹을게요.
오, 맛있겠네요.
가스를 안 가져와서 토치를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걸로 성공각.
불 붙이기 성공? 토치 없이 불 붙이기. 나 찍기만 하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한 사람 같아.
불멍 타임.
포지융님의 시그니처 메뉴
짠.
까르보 불닭볶음면.
재료는 불닭볶음면이랑 우유, 그리고 여기 온갖 야채, 뭐 양파, 파, 버섯도 넣어야 되는데 버섯 안 씻었으니까 안 넣을게요.
우유, 야채, 양파, 파.
이렇게 물이 어느 정도 끓은 것 같으니까.
그만 열어보세요.
끓었어요?
아, 예. <laughs> 임시방편으로.
좀 덜 끓는 것 같아가지고. 넣어서.
우유 투하? 불닭 소스를 넣어줍니다. 고추 어떤가요?
언제나 옳은 까르보불닭. 밤이 되었습니다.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 시민을 죽여주세요. 따단.
Good morning.
된장찌개를
호박. 안 켜졌는데?
애호박.
어휴, 살살 넣어.
오, 많다. 쓱. 아침을 준비하는 중입니다.
No, I can't change dust into gold. I can't erase the marks in my bones. The heavy weight is pushing me into the ground. But I can bloom like this. Could you?
캠핑의 마무리는 홍삼.
There's only so much I can do to make you stay.
잘 놀다 갑니다.
Now the trust is coloring into gray. Blue, the key, I wanna catch it. Am I no good for you? There's only so much I can do to make you stay.